안녕하세요. 현실라이프 주부구단 호맘입니다. 좁은 주방으로 인해 넓은 싱크대를 설치하지 못한 경우 주방 수납 공간은 정말 많이 부족하죠. 그래서 오늘은 접근하기 쉬운 다이소 제품들을 이용해서 좁은 주방 공간을 2배 더 넓고 더 효율적이게 사용할 수 있는 수납 이야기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첫 번째는 조립식 2단 수납 선반인데요. 제가 이 제품을 픽한 이유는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이 접시 선반의 경우 이렇게 4개의 다리로 인해 수납할 수 있는 접시 크기가 한정이 되어 있었어요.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쪽이 오픈이 되어 있어서 위아래 모두 접시 크기에 상관없이 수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요. 그리고 몇 개 안 되는 접시이긴 해도 이렇게 쌓여있는 그릇들을 넣거나 꺼낼 때면 조금 번거로움이 있잖아요. 그런데 이 제품은 이렇게 하나를 위로 올려 사용하면 최대 3단까지도 수납을 할 수 있어서 같은 공간이지만 그릇을 종류별로 수납도 하고 사용할 때도 더욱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매력 있는 제품입니다. 또한 주방 공간에 따라 위가 아닌 이렇게 나란히 옆으로 연결을 하면 또 다른 방법으로 수납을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이 하나의 제품으로 그때그때 다양한 수납 형태로 바꿔줄 수 있는 꽤 괜찮은 수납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. 그리고 이런 스탠드 형식의 선반이 아닌 공중 부양을 할 수 있는 선반이 있죠. 바로 언더 선반인데요. 이 언더 선반이 다이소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이 제품이 인기가 많아서 저도 중형은 따로 못 샀는데 어쨌든 중형 사이즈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언더 선반과 거의 비슷하니까 혹시라도 아직까지 언더 선반을 사용하고 있지 않으시다면 주방 수납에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이건 또 다른 스타일의 접시 수납용품인 접시 꽂이인데요. 솔직히 정말 미니멀한 주방이 아니고서는 좁은 주방에서 이런 스타일의 접시꽂이는 자리만 많이 차지하고 수납 자체는 그렇게 많이 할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저는 이 접시꽂이를 다른 수납에 이용하고 있는데요. 바로 반찬통 정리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기존에는 반찬통을 정리할 때 뚜껑과 함께 그냥 이렇게 한 켠에 쌓아뒀었어요. 그런데 확실히 공간 차지를 많이 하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현재는 뚜껑을 제외한 반찬통들은 이렇게 겹쳐서 보관을 하고 반찬 뚜껑은 이렇게 한 켠에 접시꽂이를 두어 보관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접시꽂이는 다른 접시꽂이와는 다르게 이렇게 필요한 만큼 연결해서 쓸 수가 있는 제품이기도 해요. 그래서 공간에 따라 좀 여유 있다 싶으면 길게, 그렇지 않고 조금 좁다 싶으면 짧게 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이 제품 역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수납 방법을 다르게 할 수 있는 아주 매력 있는 제품입니다. 다음은 부착식 서랍인데요. 저는 이 서랍을 인터넷 쇼핑으로 처음 접했었는데 이 제품이 다이소에도 있더라고요. 저는 아이들 책상 아래에 자그마한 문구류들을 수납하기 위해 구매했던 건데 제가 구매한 것만큼 다이소 제품 역시 접착력이 좋았습니다. 아무튼 이 서랍이 평소 사용했을 때 너무 편하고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주방 공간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버려질 수 있는 수납장 윗공간에 이렇게 부착만 해주시면 자그마한 주방용품들을 수납할 수 있어서 수납도 편하고 물건을 찾기도 쉬운 이 또한 매력 있는 수납용품 중 하나라고 생각해서 말씀드려 봤고요.
다음은 키친타올 걸이인데요. 이 제품은 이렇게 뒷면이 자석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자성에 반응하는 금속 부분만 있다면 어디든지 원하는 곳에 이렇게 바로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. 특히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세로나 가로, 공간에 따라 원하는 방향으로 설치를 할 수 있다는 점도 이 제품의 또 다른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 키친타올 역시 이렇게 공중부양을 해서 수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방 수납 공간을 줄여주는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한 이 제품을 현관문에 붙이면 이렇게 임시로 우산을 걸어놓는 공간도 만들 수가 있는 이 또한 하나의 제품으로 여러 가지 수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기에 소개해 보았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예쁜 하루 되세요.